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송민규 발표입니다. 오늘도 팔라독 게임을 하겠습니다. 오, 된다. 이 몽키키 따고 싶은데 제가 십오 단계를 미리 깨놨습니다. 자, 계속해서 깨야겠습니다. 으, 십육 단계 시작! 시작! 뭐래? 빨리 빨리 가겠습니다. A D D D D를 눌러야 갑니다. 나나나나. 저 악마 뭐지? <laughs> 왠지 예감이 안 들어. 지디 약한데? 세 보이기만 하지 뭐 약하네. 쳐봐. 아씨, 쳤네. 아, 후, 후. 아, 마녀 왜 이렇게 세? 이번에? 워? 체력은 약하다. 됐어. 애들 불러. 얘들아, 힘내줘. 우이씨. L. 펫. 악마 좀 이상한데? 펫. 이거 악마 이거 이걸 무기를 들고 그냥 아예 대가리로 싸우는데. 그렇지, 잘한다. 곰돌이푸, 토깽이, 토깽이라고, 캥거루. 와하, 잘한다. 계속해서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밀어붙여. 프랑켄슈타인 저번에 깼지? 프랑켄슈타인 많이 다뤘네. 역시 번개. 번개 세다니까. 또 나타났네. 진짜 내 번개 두 방으로 널 없앨 수 있다. 아니, 너희들을, 너희들이 없애. 야! 프랑켄슈타인 약해졌어, 많이. 너 나 따라오려면 아직 멀었어. 계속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첫! 없애버려! 음, 지디. 음.
음. 아, 벌써 삼 분이야? 시간 빨리 간다. 아, 많이 많이 불러야겠다. 팔십, 팔십 됐습니다. 이 악마 꽤 약하네. 떴떴떴다. 재건들 빨리 오게나. 그래. 자, 나. <clears throat> 재건아. 애들 왜 이렇게 안 오니? 애 빨리 와. 얼마나 많이 불렀는데. 헐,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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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좀 빨리 가자. 헛! 프랑켄슈타인 깨어났다. 깨어난 프랑켄슈타인. 오! 야, 야, 빵이야. 얘라, 잘했어. 야, 넌 안 돼. 근데, 깼으니까 뭐. 아직 이 거북이 딸려면 많이 필요하네. 만 이, 만 이백 원 있어야 되는가? 그거 한번 해볼게. 이게 엄청 어렵다고. 안 할래. <laughs> 미안합니다. 아무튼 계속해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나, 나나나나. 얘들아, 나 이상해. 도망가, 도망가, 친구들. 난 체력 달아나야겠다. 얘들아, 나와라! 나, 나, 나. 나와. 나, 나, 나. 캥거루, 펀치 캥거루. 뭔가 떴네. 아유. 그냥 편하게 손으로 하겠습니다. 그 편하게 이거 키보드로 해야 되나? 네, 키보드로 하겠습니다. 키보드가 제일 편해. 음.
역시 캥거루. 뚜뚜뚜 따용. 따용, 따용, 따용. 짜용. 찌, 찌리, 찌리, 찌리. 찌리. 엄청 많이 먹어. 역시 번개 쓰길 잘했어. 예. 빨리 얘 에이치피 만들어. 저렇게. 얼마 없다? 일 남았다. 음. 지. 그래. 아이씨, 곰돌이. 정신 나갔어. 내가 맡겨줄게! 토끼들아. 빨리 가자. 야, 빨리 가자. 난, 나 이제 에이치피 얼마 없단 말이야. 그렇지! 예. 짠! 안 돼, 안 돼! 이쪽! 우와! 우와! <laughs> 죽다는 거 봐. 이거 봐, 그래서. 짠. 뒤로 물러나! 물러나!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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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마지막 한 마리, 나, 마지막 한 마리까지 죽어버렸어. 괜찮아. 나한텐 자랑스러운 동료들이 있으니까. Go. 훗! 빨리 오게나! 캥거루. 왜 이렇게 느려? 나 에이치피 채우고 있어. 지금.
아, 지금 내 에이치보다 이거, 에이치피보다 이거, 악당 에이치피가 더 많은데? No, oh my god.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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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이거 번개 모아야겠는데? 빨리! 얘들아, 빨리 와. 빨리. 짠! 아, 얘들아! 너무 세, 얘는. 아! 강한데? 이야! 도망가! 야, 얘들! 안 돼, 안 돼! 괜찮아! 일단 돈을 벌겠습니다. 사십 되려면 구만 원 필요해. 일 단계부터 다시 그만하고. 이거 일 단계부터 이거 돈 벌어야 되는데. 아, 나 이거 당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근데 처음이에요, 이게. 아, 야, 토끼니. 토끼 아니야. 캥거루? 좀비 오랜만에 본다. 아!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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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빵이, 빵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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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야. 빵, <laughs> 아까 캥거루 뭐였지? 오! 저거요, 저거, 캥거루. 야, 막아줄게. 그냥 니가 해. 야, 캥거루 한 명으로 이거 충분하겠는데? 이거 필살기 있어. 빠라락. 빠라락. 빠라락 해. 어? 아유.
오자마자 죽겠는데? 캥거루 엄청 세네. 아, 그래서 캥거루가 사기구나. 아이, 몰랐네. 지 가자, 같이. 나무 해볼까? 아무튼 이렇게 했겠습니다. 예. 자, 아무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십칠 단계 진짜 어려워. 자, 그럼 안녕!